용인특례시의회가 14일간 진행된 제273회 정례회를 마무리했습니다. 이번 제3차 본회의에서는 예산결산특별위원회가 심사한 결산, 예비비 등의 심사를 의결하고, 지난 2차 본회의에서 진행된 시정질문에 대한 집행부의 답변이 이어졌습니다. 이상일 시장은 지난 시정 답변을 통해 시의회에서 문제 제기한 부분에 대해서 우려될 수 있는 부분을 충분히 검토 후 사업을 추진하겠다고 밝혔으며, 앞으로 관계기관과의 긴밀한 협의를 통해 신속한 사업 추진을 위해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이에 용인특례시의회는 보충 질문을 통해 기흥 농서지구 근대문화유산을 방치하고 있다며 문화정책에 대한 적극 행정을 요구하고, 기흥수지 지하도로 민간투자 사업에 대한 통행료, 안전성 문제 등을 지적했습니다. 한편 용인특례시의회는 오는 7월 7일 제274회 임시회를 개최하게 됩니다.